이 새끼는 나보고 맨날 호구라 하잖아. 호구라 하면서 지들 쓴 걸로 나한테 대입시키는데 나 이십 일에 사백 몇십 써가 삼천칠백 달러 와서 지금 천구백 달러 남았어. 보여달라는 거 존나 많고 나 쓰면 호구라 하고 이 새끼들이 나 갖고 노나 이 진짜.
Hello, hello.
아, hello. 아이씨, 좀 그 하지 마세요. Hello, 어, 미트볼, 어, hello, 어, 뭐지? Hello, 애들 왜 인사하지? Hello. 어, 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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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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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in lỗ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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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in lỗi, xin lỗi. 아, xin lỗi, xin lỗi. 어, xin lỗi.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Big size 미트볼. 아, 아, 잘 찾아왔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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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뿌렸어. 나한테 big size.
Ring.
이건 뭐, 뭘 주문해야 되지, 여기서? 큰 미트볼. 여기 뭐, 근데 애기들 왜 이래 나한테 달라붙냐.
Đang live trực tiếp á.
나한테 총알 쏜다.
Bên này đã vậy.
나한테 총알 쏠러 왜, 왜 이래 붙어있어. 와, 미트볼 나왔다. 와, 여러분들 대왕 이렇게 잘라서 주네요. 와, 이게 팔천오백 원 우리나라 돈. 어, 칠리 소스
Nhiều quá chị.
먹어볼게요. 미트볼 크기가, 와, 여러분들, 어, 밑에, 어, 밑에 있잖아요. 밑에 국물이 이제 밑에 이게 대박이네. 썰어 먹어볼게요. 베트남식 미트볼이 돼요. 와, 먹어볼게요. 음, 미트볼 맞아. 매콤하면서 맛있어. 약간 카레 맛도 좀 나고 맛있어. 여기 밑에 미트볼 크기 보이죠? 몰라, 이해는 못하겠는데 맛은 있네요, 형님. 맛은 존나 부드럽고 맛있네요, 형님. 오케이, 까만. 아, 이걸로 자르면 되는가? 이가이 좀 더러운데. 어? 어? 좀 더럽긴 한데.
아씨, 어쩔 수가 없지 뭐. 이거 완전 생로컬인데 팔천 원. 아, 존나 맛있다. 소프트콘이네. 음, 뜨거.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나 사고 쳤다. 아, 아. 음, 치킨 맛도 좀 나고. 와. 형님 여기 와서 맛있네. 아, 이십이만 사천 동, 만천 원. 여기 보면은 베트남 티비에 나왔다잖아. 우리나라로 있으면 생생정보통 이런 거 봐봐. 나왔잖아. 미트볼이 이렇게 있네. 대왕 미트볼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소스랑 같이 주네. 소스랑 국처럼. 이게 대왕 미트볼이거든요. 봐봐. 와, 이거 wow, unbelievable big size. 어, good. Wow, big. My big pig. 오케이.